I've been on the road.
안녕하세요. 이루비프로입니다. 오늘은 저번 영상을 보시고 몸의 움직임을 익히셨다면 오늘은 조금 더 팔에 대한 내용을 준비를 했는데요. 우리의 팔은 우리가 스윙을 하는 동안 내 몸 앞에서 움직여져야 한다는 것은 팩트예요. 우리의 팔이 내 몸 뒤로 움직이거나 이런 식으로 쓰는 팔의 움직임은 없기 때문에 항상 팔이 내 몸 앞에서 움직여야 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. 그 다음 팔을 잘 이용하기 위해서는 어떤 연습을 해주시면 좋냐면요. 저희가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이 바구니를 들고 설명을 드려볼게요. 우선 팔을 이용하기 이전에 정확한 어드레스를 먼저 서야 하기 때문에 어드레스를 설명을 드릴 건데, 자, 측면에서 봤을 때 팔을 가장 편안하게 떨어뜨리고 그 다음 팔꿈치의 방향이 내 몸 쪽을 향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세요. 이때는 항상 겨드랑이에 약간의 pressure를 느끼면서 어드레스를 서주셔야 합니다. 꼭 이렇게 정확한 어드레스를 서주신 상태에서 팔을 이용하셔야 하는데요. 자, 그 다음은 백스윙을 만들 건데, 우리가 백스윙을 만들 때는 이 바구니를 옆 사람에게 전달해 주듯이 바구니를 보내줄 건데요. 이건 꼭 몸의 움직임, 회전을 익히셨다는 전제하에 연습을 해 주셔야 합니다. 회전을 만들면서 바구니를 보낼 때 가장 중요 포인트는 양팔의 팔꿈치가 바닥을 향해 있어야 합니다. 그러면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팔의 쓰임은 없겠죠. 그 다음 다운스윙 때는 팔이 첫 번째가 아니라 무조건 왼다리가 출발하면서 하체가 먼저 선행이 되어야 하고 그 다음 팔이 내려올 건데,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이 바구니가 올라간 방향대로 그 모양이 유지된 상태로 정확하게 내려와야 하며, 이렇게 바구니가 엎어지거나 또는 손이 내 몸 쪽으로 너무 수직으로 떨어지지 않게 올라간 방향대로 그대로 팔을 내려주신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은 팔의 로테이션과 바디 로테이션을 통해서 이 바구니가 원상태로 돌아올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드셔야 합니다. 여기까지가 임팩트. 그 다음 팔로우 스루는 무조건 팔이 지나갈 수 있도록 하체가 길을 열어주는 역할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몸을 열어주면서 다시 바구니를 전달해 주시면 됩니다. 여기서의 포인트는 똑같이 양 팔꿈치의 방향이 바닥을 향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. 여기까지 정확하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는데요. 그럼 이어서 해보면 백스윙 갈 때 바구니 전달, 그 다음 하체 보내지고 팔 내려오고, 그 다음 다시 하체 열어주면서 바구니 전달, 이렇게 회전까지 만들어지겠죠. 이렇게 내 팔이 내 몸 앞에서만 이렇게 움직여주기만 한다면 정확도도 그렇고 일관성도 무조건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특히나 이 연습을 할 때에는 다운스윙 때 바구니의 방향과 바구니의 모양을 유지하는 것을 조금 더 신경 써주시면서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